네, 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티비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복원 리프레시카 장안 오토랜드입니다.
S클래스가 왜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자동차라 불리울까요? 수많은 세계의 리더들이 선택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안전과 기술에 관한 넘볼 수 없는 명성 때문일까요? 그것은 이미 세단의 전설로서 수많은 리더들에게 선택된 S클래스만의 특별함 때문일 것입니다. 세계 리더들의 의견이 일치하는 단 한순간. Always ahead, the legendary S-Class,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벤츠 S클래스 네, 둘둘하나 에스 오백오십을 가져왔습니다. 에스 오백 우리나라에 이제 정식 발매된 차량도 이제 오천사백육십일 씨씨인데 이제 오백으로 파는데 어, 똑같은 엔진 오천사백육십일 씨씨 이제 브이에이 자연흡기 엔진에 이제 얘는 오백오십이라고 해서 이제 북미형입니다. 한때 에스케이 네트워크스 모빌리언스 그 직수로 들여왔던 차입니다. 그 당시 이제 모빌리언스에서 이 S클래스나 이삼오공 이제 둘 하나 하나 그리고 이제 캠리, 네, 이렇게 아발론 이렇게 들여왔었죠. 네, 이게 직수 모델의 제일 큰 장점이 뭐냐면, 네, 이게, 이게 스마트 키가 있어요. 일단 소프트 클로징 잘 되고, 네, 이게 참고 정식 발매판은 십삼 년 단종 때까지 스마트 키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네, 아무튼 소프트 클로징 잘 됩니다. 보여드리고요. 타이어도 금호 마제스티 솔루스, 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신형 휠 캡으로 또 바꾸고 저희가 휠 복원도 네 짝 다 했고 뒤 타이어 많이는 아니지만 한 오십 퍼센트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앞 휠도 이제 보시면 깨끗하고요. 신형 휠 캡으로 바꿨고 타이어가 네, 많이 있진 않습니다. 이 차가 왜 타이어가 이렇게 조금 이제 연식이 오래되고 이런 이유가 있냐면 주행거리가 칠만 구천밖에 안 됩니다. 네, 고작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네, 이런 또 키로수가 연식 대비 드라마틱하게 짧은 차량들의 이제 단점이라 할 수 있는 게 이제 타이어가 이제 조금 오래됐다. 네, 이런 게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대신에 이제 거의 이천, 저희가 이게 이천구 년형인데요. 이제 이천구 년 삼월에 첫 등록했는데 이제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 당시에 와 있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리면, 네, 소프트 클로징 잘 되고 엄청 깨끗합니다. 그냥 진짜 이천구 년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진짜 이 고질병 둘둘 하나 가죽 늘어짐도 많이 없어요. 이런데 보시면 거의 없고, 네, 뒤에도 소프트 클로징 잘 되고요. 네, 보시면 뒤에도 깨끗합니다. 직수 사양이다 보니까 이게 뒤에 커튼이 없습니다. 정식 발매판은 뒤 이제 리어 이렇게 커튼이 있는데 얘는 커튼은 없습니다. 근데 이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reclining이랑 통풍이랑은 다 있어요. 네, 뭐 뒤에 four zone air conditioning도 다 있고, 아, 진짜 이게 아, 일단 뒤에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네, 이게 그 소유자 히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전트도 잘 되고, 네, 제 번호 맞죠? 네, 이게 소유자 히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처음에 에스케이 네트워크 통해서 리스로 첫 사모님께서 출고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명의로 이제 개인 명의로 이전을 하고, 네, 본인의 이제 회사 명의로 이전을 하고 저희한테 왔습니다. 그러니까 일 인 신조는 맞는데 이제 소유자 변경이 그렇게 한 이 회 정도 추가가 됐습니다. 네, 모빌리언스, 이게 또 그 당시 에스케이 그 직수 상징입니다. 이거 길 가다가 옛날에 한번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현 시점에서는 정식 센터를 다닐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정식 센터 가서 수리는 가능합니다만 의미는 없습니다. 요 직수 사양이 이게 좋은 게 그 스마트 키가 진짜 큰 장점인데, 이게 그렇다 보니까 한때 이천십 년대만 해도 중고차도 이제 한참 막 유행할 때 직수 부심이 되게 있었어요. 나는 둘둘하는데 직수라서 스마트 키가 있어. 이런 직수 부심이 있었다는 거 알고 계시는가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반사 틴팅이 아닌데 S클래스는 이게 솔라 이렇게 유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되게 파란빛이 돌죠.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엔카 진단도 받았고요. 자, 실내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네, 이게 직수라서 이렇게 알려줍니다. 네, 칠만 구천 킬로미터. 시동 한번 보겠습니다. 아, 버튼 시동입니다. 아, 이 소리지, 이 소리지. 네, 자, 차량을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서비스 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영 메시지, 메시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이것도 보시면 다음 서비스 이때 하라고 나옵니다. 네, 그리고 나이트 비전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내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당시 수입차의 상징, 네, 지니 세탑이 탑재가 돼 있고요. 뭐 현 시점에서는 의미가 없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당시 나름 수입차를 보면, 고가 수입차를 보면 지니 내비가 항상 순정으로 들어갔는데 나름 상징적인 것입니다. 네, 칼럼 시프트 기어를 넣어서 후진 넣으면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직수다 보니까 또 이게 한글 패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뉴 보시면 뭐 안마랑 뭐 이런 거 다 있고, 여기서 또 reclining 뭐 조수석 거 다 할 수 있고요. 네, 통풍이나 전좌석 다 통풍 열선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접이도 잘 되고, 저희가 매입 후 정비 내역은 이게 누유고 하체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손본 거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래도 하나라도 손댄 표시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엔진오일을 모툴 제품으로 저희가 큉큉 교환하였습니다. 당연히 뭐 필터도 다 교환했고요. 창문 잘 됩니다. 그래서 고칠 곳이 없고, 썬루프가 직수는 파선이 아니고 일반 썬루프인데요. 썬루프가 또 이 당시 벤츠차들 다 고장나 있어요. 보면 대부분 고장난 이유 안 써서 그렇거든요. 근데 저희가 또 썬루프를 그 둘둘 하나 또 전문 썬루프 집에서 또 저희가 수리를 싹 했습니다. 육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썬루프 작동 잘 됩니다. 네, 오케이, 완벽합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뭐 화장도 이런 것도 깨진 거 없고, 자, 혼도 잘 되고요.
브이에잇 자연흡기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참고로 이천십일 년 블루 이피션시 사양부터는 터보로 바뀝니다. 아, 이거지. 아, 미쳤다 미쳤다. 하, 이 브이에잇 자연흡기 하, 미쳤다는 소리밖에 안 납니다. 하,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당시 벤츠는 여기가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깜빡이 스위치나 와셔액이 이쪽에 있습니다. 네, 이런 뭐 특점이 있고요. 자, 이제 엔진룸 밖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이 벤츠 차량들은 맨 밑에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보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이 둘둘 하나 차를 조심해야 될 거, 이게 그릴이 이게 잘 깨져요. 보넷 열고 닫다가 조심히 열고 닫으셔야 됩니다. 네, 열었습니다. 네. 중고차 딜러표 내장소 피비오 삐까번쩍 클리닝 완료됐고, 저희는 또 십만 원짜리 광택이 아닌 이십만 원짜리 광택을 맡기고 있습니다. 자, 프론트 케이스 한번 시원하게. 자, 이제 디자인 커버 먼저 들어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면 여기 프론트 케이스 좌측 누유가 없습니다. 누유 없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옛날에 흘렀던 흔적은 있네요. 한번 손을 보셨던 것 같습니다. 네, 누유 없고 센서 쪽 누유도 없습니다. 옛날에 흘렀던 흔적은 있어요. 파이프는 최근에 새로 교환하신 걸로 보이고 벨트나 이런 거 다 양호합니다. 냉가스 보조물통이나 다 뭐 무난하고요. 여기 이씨유가 있는데 이씨유 트러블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에어쇼바도 정상 작동합니다. 네, 이렇게 되게 상부 누유 없고 이제 하체 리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에스 이십이 오오공 하체 리뷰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디퍼렌셜 셀 라인 보시면 누유 없습니다. 자, 앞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번개탄 상태 양호합니다. 얼마나 양호하고, 이제 미션 오일팬 보여드릴게요. 자, 미션 쪽 보시면 누유 없습니다. 누유 없고요. 네, 그 옛날에 그 기름 자국도 있지만 뭐 누유는 없습니다. 자, 프론트 케이스 보시면 누유 없습니다. 누유 없고 오일팬도 보시면 누유 없습니다. 이렇게 하체도 누유 없이 좋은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네, night view 작동 영상입니다. Night view도 정상 작동합니다. 이건 정발판 전경 때는 있었고 정발판 후경 때는 없어졌고요. 직수는 있습니다. 네, night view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적외선 카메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네, 지금 둘둘하나 에스 오오공 시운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살살 지금 타보겠습니다. 타고 있습니다. 알피엠은 보통 그래도 고배기량 차를 타면 이천 씨씨 안 넘긴다는데 얘는 정확히 천오백을 넘기지도 않고 탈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엄청 불규칙한 노면을 가는데도 여기 보통 오 시리즈 이런 거 타고 가면 엄청 차 흔들리거든요. 그냥 뭐 요즘 나오는 둘둘둘의 엠비씨나 뭐 이제 Magic Body Control이나 뭐 이런 건 아니더라도 되게 그냥 순삭시키고 갑니다. 이 에어 서스펜션이 되게 순삭을 시키고 가요. 아, 진짜 미쳤다 진짜. 브레이크도 잘 멈추고요. 우아하게 멈춥니다 되게. 네, 아이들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에어컨 제가 삼십사 도지만 꺼보겠습니다. 아이들 상태의 소음입니다. 상당히 조용합니다. 하, 진짜, 아, 진짜 둘 하나 이거 괜히 타봐야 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게 타보시면 하, 진짜 중고 수입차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 번은 진짜 거쳐 가셔야 될 차량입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살짝 달려보겠습니다. 자, 반만 밟아보겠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진짜 이, 아, 그냥 악셀링이나 미쳤다. 그냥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진짜. 진짜 고요하고 조용하고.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하, 나 진짜 더우니까 에어컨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간 전반적인 차량 느낌이 되게 묽은 푸딩을 되게 휘젓는 느낌입니다. 약간 체결감 있는 쫀쫀한 묽은 푸딩을 휘젓는 느낌이 납니다. 이 제가 둘둘둘 둘둘삼도 S클 지금 신형 신형도 좋은 차는 맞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둘둘하나 때만큼 감동은 없는 것 같아요. 이 괜히 한때 회장님들의 워너비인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 둘둘하나 모델 저희가 이제 중고로 보통 판매를 하면서 보통 이거를 일반인 분들이 가져가신 건 거의 못 봤고요. 이제 저기 중소기업 이제 대표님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중고 수입차를 좀 모으시는 분들이 이제 주로 구매를 해가세요. 그래서 이제 보통 보시면 대부분 그 향수가 있는 차거든요. 이 향수가 있는 차입니다. 저도 한때 오백을 잠깐 소유했었지만 진짜 아, 이거는 진짜 탈 때마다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진짜. 아까 그 불규칙한 길 그게 오 시리즈 E클래스만 타도 진짜 엄청 진짜 돌 부셔지는 소리 나는 길인데 얘는 순삭시키고 가잖아요. 네, 또 가보겠습니다. 이게 변속기가 칠 단인데요. 참고로 에스 육백은 오 단입니다. 다 그렇게 만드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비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그냥 난 이렇게 변속기 딱딱딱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배기량으로 쫙 밀고 갑니다. 그냥 배기량으로 밀 수 있는 데까지 다 밀고 갑니다. 진짜 이 맛에 둘둘 하나 이거 타는 거죠. 살짝 좀 가져가 보면 아, 진짜 사십 퍼센트만 전기를 했는데 이렇게 잘 나갑니다. 이렇게 출력이 있는 게 이제 뭐 발, 단순히 그냥 밟았을 때 말고 평소에 이제 천오백 알피엠을 안 넘기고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정숙성이랑 힘 이런 것들이 있죠. 여유로운. 이렇게 이상 없는 모습 확인하셨고 시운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큰 힘이 됩니다.